자, 오늘은 이제 이 규영이가 그네를 병맛으로 탈라합니다.
병맛처럼 생긴 그네를 타는 규영씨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일단 이거는 잘 안 돌 거예요. 이렇게 잠시만. 아, 잠시만, 잘못했다.
뭔데? 야. 와, 아빠 다리 하면서 이렇게. 야, 배 눌린다, 안 아프나?
아니면 이렇게 해볼까요? 잠시만요.
키미노 젠젠젠센은.
이렇게요? 하고.
야, 근데 말이야, 이거 업로드하면 네 엄마 이거 이 영상 안 보셔?
하고 그리고 또 다시 병맛.
보자. 아, 뜨겁다. 아, 뜨거. 너무 뜨거운데 괜찮나? 니 눈 안 부셔?
이렇게.
병맛. 뭐 병맛이든 병맛이 아니든 뭐 상관없다. 야, 일자리 쭉 뻗었네.
아니면 이거 해볼까요?
나는 그네 겁나 못하는데. 응?
병맛 그네. 이형이 해본 거.
아, 야, 나는 그네를 못 타서 그렇게 막 타는 거고. 닌 잘 타는데 그런 거 따라하지 마라. 어, 안 다쳤어?